부산 수영구 민락동 이편한 세상 오션테라스 4단지 308세대 20년식 33평. 방 내부 구조는 방 3개 화장실 2개. 22년 10월 매매 16억 2천만원 전세 4억 8천만. 25년 2월 매매 6억 5천만 전세 3억 7천만 마이너스 60%. 주변에 공원, 학교, 광안역 상권이 있습니다. 부산 광안동 광안 쌍용이 가디오션 928세대 14년식 36평. 방 내부 구조는 방 4개 화장실 2개. 22년 12월 매매 11억 9천만 전세 4억. 25년 2월 매매 9억 3,150만 전세 4억 마이너스 22%. 주변에 학교, 공원, 상권, 병원, 광안역이 있습니다. 부산 수영구 남천동 협진태양 210세대 84년식 30평. 23년 6월 매매 12억 4,500만 전세 2억 5천만. 25년 2월 매매 7억 6,500만 전세 2억 마이너스 39%. 주변에 학교, 공원, 도서관, 금련산역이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